완도 양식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5, 6mm 사이즈 가장 큰 전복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낙지 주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중소 사이즈가 굉장히 많은데요. 10마리 5만원, 20마리 95,000원씩 판매합니다. 그만큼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중소 사이즈가 금액에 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중소 사이즈가 좀 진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낙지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낙지가 저번 달에 비해서 많이 커진 상태이다 보니까 중소 사이즈 중낙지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요. 그리고 갈치 속젓 500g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4kg부터는 업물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같이 보냅니다. 그 다음에 바지락살을 계속적으로 순차적으로 보내고 있고요. 날 좋은 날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홍합살도 마찬가지입니다. 홍합살 900g 1.8kg 내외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입니다. 보길도 꼭지미역이란 미역기하고 줄기하고 잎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이 꼭지미역이 굉장히 지금 인기가 좋은데요. 그만큼 잘 건조됐고 굉장히 좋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고, 다시마입니다. 완도 다시마고요. 굉장히 두툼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마 정말 재구매가 많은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건갈치도 인기가 좋습니다. 건갈치 같은 경우는 갈치 조림으로 드시면 굉장히 맛이 좋고요. 건건조 갈치포는 소금 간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간고등어는 정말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인데요. 그만큼 가장 많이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간이 딱 맞아가지고 정말 맛있고요. 35cm 전후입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한번 드셔보시고요. 러시아산 코다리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가공이 국내에서 했고요. 내장이 제거되어 있고 굉장히 싱싱합니다. 러시아산 코다리는 받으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 부세 보리굴비입니다. 왕특대 부세 보리굴비는 31cm 전후입니다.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육젓입니다. 새우 75%, 천일염 25%고요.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육젓, 그 다음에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요. 추젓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나가는 새우젓 중에 하나입니다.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판매하고 있는데요. 5kg, 10kg 단위씩 판매합니다. 지금 액젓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